지금 올 원칙으로 하면 초가을부터 늦가을까지 상류권도 유리하나 지금 이 저수지의 상류는 이제 수초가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얼마 전에 준설을 한번 해가지고 이제 상류 쪽보다는 그래도 중류 밑으로 제방권 쪽이 포인트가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늘은 좀 여유롭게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이제 말풀과 수세미풀을 넘겨친 데와 그리고 수세미풀 안속에 넣은 데들, 이렇게 해서 제일 짧은 데가 32대고 그리고 40대에서 60대까지 대를 편성했습니다. 앞전에 제가 한 며칠 전에 비 올 때 답사를 한번 왔는데 이제 그때는 이렇게 긴 대를 피진 않고 바로 옆쪽에 자리에 앉았는데 짧은 대로 앞에 수초 속에 다 넣어 놨습니다. 그렇게 낚시를 해보니까 큰 씨알은 안 나오고 이제 9치까지 작은 씨알들만 나오는 걸 확인해서 오늘은 이제 수초대를 아닌 좀 수초대를 넘겨친 맹탕 자리를 좀 공략해 보려고 이렇게 긴 대를 이용해서 지금 수초 군락을 다 넘겨쳤습니다. 원래 이렇게 수심이 한 3m 50, 3m 50, 4m 가까이 되는 데들은 이렇게 추워질 때 낚시가 왕왕 되는 경우가 있어서 오늘은 약간 도박성이지만 좀 긴 대를 이용해서 맹탕 자리를 공략해 볼까 싶습니다. 물색이나 이런 조건들은 괜찮은데 정말 밤에 이렇게 기온이 팍 떨어지는 날 과연 찬스가 될지 안 될지는 오늘 낚시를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탐색차 옥수수를 끼워 놨는데 입질은 없습니다. 한번 청지렁이도 준비해야 하는데 낮에 청지렁이 미끼로 한번 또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종터인데 입질이 이렇게 없네. 와, 지렁이 크다 커. <laughs> 장어 미끼인데 이 정도면. 보자, 어디에 끼울까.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는 날 저한테 또 정말 찬스가 주어질지 저도 사실 좀 궁금합니다. 옛날에 대물낚시를 배울 때 우리 붕어 시즌에 처음에 산란 찬스, 그리고 샘물 오름수위 찬스, 그리고 가을 찬스, 갈수기 찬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동되는 찬스가 첫 추위 찬스인데, 예전에는 첫 추위 찬스 때 정말 한번 재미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저수지 선정을 어떻게 하냐 따라서 그 조과가 결정되는 거라서 과연 오늘 제가 이 저수지를 선택을 잘했는지 그 결과는 내일 아침 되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입질한다. 지렁이 못 쓰겠다 지금은. 맞죠? 야, 그래도 걸린다 이게. 이야, 청지렁이에 이런 씨알들이 덤비니까 이거. 부끄러운 애기붕어 한수 청지렁이 물고 나왔습니다. 너가 자꾸 올렸다가 몸통 찍고 참 귀엽다 귀여워. 청지렁이를 완전히 찌를 드리볼을 합니다. 드리볼을 해.
이제 5번 저거 사이즈
또 간다. 작아 작아 이것도. 바늘 한쪽이 저쪽에 걸렸다. <laughs> 이야, 빠졌다. 난리구나 난리 완전.
이거.
있다 맞죠? 이거 크긴 않는데. 아, 작아 작아. 지금 초저녁인데도 보시다시피 제 뒤에 물안개가 엄청 핍니다. 예상했던 대로 초저녁부터 물안개가 엄청 피는데 아직까지 잔챙이 성어가 남아 있습니다. 죽방에 앉은 사람 준척급 마리수 잡았다 하는데, 죽방에 어디 앉은 사람은 준척급 마리수 잡았다 하는데 왜 이래 틀리냐고.
응?
아이고, 씨알 좀 된다 요거는.
그나마 조금 크네. 아, 주간기 걸렸어. 자. 밤이 깊어가니까 그나마 9치급 되는 씨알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 이제 시작 아니겠습니까 싶다. <laughs> 이게 끝이 아니길 바라면서. 자, 청지렁이 물고 나왔네요. 청지렁이. 잔챙이 성어는 좀 확실히 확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한 번씩 산발적으로 잔입질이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지금. 자, 시작점이길 바란다. 잘가. 뭐지? 우와, 우와, 뭐야? 야, 이런 경우도 있어. 야, 시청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방금 청지렁이 끼어서 던진답니다. 던지다 내려가다가 다시 찌가 올라오길래 무슨 일이고 싶었더니 이 뭐야 이거 도대체. 이야, 크진 않는데 청지렁이를 끼우고 다시 탁 채비를 던지고 찌가 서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찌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찌가 줄을 덜 타서 그랬나 싶었는데 그걸 그대로 훅 빨고 들어가 버리네요. 이걸 또 빨고 들어간다. 아, 이건 허챔질. 결국에는 이 붕어가 바닥에 있다가 청지렁이를 보고 받아 먹었나 봅니다. 똑같은 오이대입니다. 똑같은 오이대. 이야, 신기하네. <laughs> 이야, 신기하네. 고맙다. 이야, 이래 또 신기한 건 처음 보네.